뭐가 불편한 걸까요?
어?
뭐가 불편한 걸까요?
너 몸에서 나는 쉰내가 불편한 거지. 자, 가자.
미안하다.
어. 야, 김평. 오늘 씻는다.
애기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가슴 쪽 이렇게 잡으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잡고
난리 났네, 그냥.
이렇게 가슴 쪽을 잡으면 애가 이제 못 움직이니까
네. 아.
뒷다리부터 해주세요. 얘가 좀 엄살인데 <laughs>
아, 엄청 장난 아니에요.
이거를 멀리서 하는 것보다 이 몸 이렇게 대가지고 이렇게 하면 소리 별로 안 나거든요.
네.
음, 이렇게 하면.
아, 아, 혹시 조용하네요. <laughs>
그리고 시바가 털이 조금 방수가 되는 털이라
음.
똥똥이. 아우, 엄살 봐. 머리 같은 경우는 이게 나중에 크면은 이거를 대서 할 수는 있는데 지금 너무 겁먹어 하니까
엄청 장난 아니에요.
너무 겁먹어 하면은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물 받아가지고 손에 받아서 그냥 귀에 물이 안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어차피 하다 보면 들어갈 수밖에 없긴 한데 막 움직이면은 그냥 이렇게 잡으세요.
음.
이게 막 어떻게 될까 막 이러지 말고 <laughs> 그냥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지가 지쳐가지고 가만히 있거든요.
음. 난 옛날 개 키우는 걸 그 모란시장 할머니들한테 배워가지고 <laughs> 약간 올드의 방식이.
어, 이 샴- 샴푸질 하는 거는 아시죠? 예전에 키워보셨어요?
아, 엄청 많이 키웠죠.
그러면은 이런 것도 다 아시겠네.
아, 근데 하고 싶진 않습니다.
저 똥꼬 짜는 건 아세요?
네?
항문낭.
아, 그거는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아, 이게 짜주면은 이게 그렇게 막 필수는 아닌데 그 간혹 가다가 냄새 심한 애들 있거든요.
네.
그런 애들 이게 짜주는 게 좋아서.
네네. 지금 없잖아요.
네, 지금은 없어요.
네.
근데 나중에 혹시 또 냄새 나면은 짜주시는 게 좋은데 지금은 그냥 애 겁먹어 하니까.
아, 항문낭이 고름 같은 거죠?
고름은 아니고 그냥 그 항문낭 자체가 똥이 잘 나오게 하는 그 윤활유 같은 거? 그런, 그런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냄새가 심해서.
어. 아유, 겁 엄청 먹었어요.
어, 겁 진짜 많다.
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어, 진정해, 진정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별명이 백설공주예요. 제가 만지면 애들 착해져요.
아,
어, 물 좀 뜨겁지 않나요?
강아지가 사람 온도보다 이 도 정도 더 뜨거워가지고
아,
가만히 있네요, 진짜.
네. 제가 백설공주라니까요?
신기하다.
아빠의 손길, 아빠의 손길,
어? 아니야. 어, 백설공주야, 나는.
백설공주의 손길.
린스 해주시면 돼요.
아, 다리를 계속 잡고 계시네, 그래도. 겁이 많아서요. 집에 있는 도마뱀한테도 겁먹어요.
겁이 진짜 많네, 진짜. 어휴,
음. 페릿이랑 똑같네, 이때는. 유기견 아니죠? 생긴 거 보니까. <laughs> 뭐, 뭐 봤는데 저 프랑크푸르트 중앙역 앞에 보면은 이런, 이런 개들 좀 있거든.
혼자서 하면 좀 힘들고 이거는 저희가 대가 있는 걸 하기 때문에.
그쵸. 아까 전에 약간 저 유럽 쪽 유기견이었으면은 이제 약간 인도네시아 유기견으로. 진정해, 김평. 어, 이런 걸로 겁먹지 마. 넌 강한 남자야. 음, 그래, 그래, 그래. 진정해, 김평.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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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진정해. 김평, 왜 이렇게 겁먹었어? 어? 너 수컷인데 왜 이래? 어? 너 거 떼야겠다. 어? 아, 그래. 무서웠어?
이제 우리 집게 돌아왔다. <laughs> 못생긴 거. 얘랑 악어랑 지능적인 차이가 없어. 눈 가려주면 편해. <laughs>
악어도 눈 가리면 편해요?
응?
악어도?
편해하진 않아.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깨끗하네요, 진짜.
그쵸?
네. 깨끗해요. 안 나와요, 이거.
그래서 제가 한번 닦아줬어요.
네, 안 나와요.
엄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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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살은.
발톱, 발톱은 제가 들고 올게요.
네.
여기 있을 땐 잘 깎았는데? 왜 이렇게 변했어?
이게 집밥 먹으니까 얘가 좀 약해진 것 같아요.
그러네요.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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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쪽은 짧네요. 깎은 곳이 아닌데?
응, 그래. 그래, 너 똥개야.
어떻게 이렇게 엄살이 심하니?
얘네 종특인 것 같아요, 이거.
네, 맞, 맞긴 맞아요. 시바견 애들이.
아, 오늘 고양이 발톱도 깎아야 되는데, 사양 고양이.
깎을 수 있나요?
뭐, 몰라. 해야지. 끝난 거예요?
네.
아유. 자, 오늘 깨끗하게 씻었어요. 그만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끝. 아직도 겁먹었어, 아직도, 아직도. 어, 아직도 겁먹었어. 아이씨. 너 친구들 여기 있다. 그렇게 무서워. 그렇게 무서워. 그렇게 무서워. 김평 재봐도 얘네가 이 동네 짱이야. 알았지? 이 동네 짱이야, 얘네가.
걔끼리 다 쳐다보느라고.
한 사 년 뒤면 너가 이길 수 있어.